구월 십팔일 목요일 메이저리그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메이저리그도 많은 경기들 중에서 총 여덟 경기만 소수정예로 좋아 보이는 경기 위주로 준비해 봤고요. 일단 어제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디트로이트 경기를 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제 디트로이트 경기가 삼 대 이로 무난하게 끝나던 게임이 그 홈런 한 방으로 연장을 가면서 연장에서 육 점이 나면서 억지 오버가 만들어졌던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어제는 못 먹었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어제 이 국내 야구에 이어서 솔직히 디트로이트 언더 구백까지 경기를 봤을 때 어, 이거 연승으로 한번 이번 주 배 터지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어제는 약간, 어, 이 베팅에서 있을 수 있는 세금을 내는, 예, 그런 날로, 날로서 어제는 조금 운이 안 따랐던 결과였지 않았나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다만 오늘 국내 야구, 일본 야구 좋은 경기들 많고요. 그래서 중승부로 베팅을 가져갔고요. 오늘 메이저리그도 좋아 보이는 경기가 현재 여덟 경기 중에 한 여섯 경기 정도는 주력급으로 베팅급으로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같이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수요일 유출픽이 카페에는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페에서 뭐 지난 경기 베팅 리뷰, 뭐 그리고 뭐 다양한 이런 이 카페 컨텐츠들, 혜택들이 현재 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뭐 이상한 뭐 총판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불법 아닙니다. 예, 합법 건전한 이 대한민국 공식 이 국가에서 지정한 이 프로토만을 대상으로 하는, 어, 건전한 소통 카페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채널 오늘의 스포츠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애리조나 대 샘프, 브랜든 팟 대 저스틴 벌랜더 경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애리조나가 우여곡절 끝에 역전승에 성공하면서 육 대 오로 승리를 거뒀죠. 애리는 이 연전 두, 두 번의 경기 모두 승리를 가져가면서 어쨌든 위닝을 선점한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 샘프는 원정이긴 합니다만은 스윕을 면해야 하는 상황인데, 사실 저스틴 벌랜더가 최근에 뭐 진짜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사실, 어, 팟팟팟에 비해서 앞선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벌랜더도 최근 경기들에서 볼질이 있고, 그리고 에리의 빠따도 최근 열 경기 기준 오 점 오 득점을 기록하면서 감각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브랜든 팟도 샘프전에서 이번 시즌 이전 전패 칠 점 이공으로 준, 주치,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양팀 모두 어제 불펜 소모가 상당히 많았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제가 봤을 때 양팀 모두 오늘 경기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는 낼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경기는 승패는 버리고요. 팔 점 오 점 오버사이드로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경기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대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플라우티 대 가빈 윌리엄스 맞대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친 새끼들, 예, 어제 제 이 점 육 배를 뺏어간 주 범인이죠. 어제 분명히 이 삼 대 이로 무난하게 끝날 경기였습니다만은 클블이 갑자기 또 우리, 어, 스미스 씨가 홈런, 어, 하이 패스트볼 괜히 몰려가지고 홈런 쳐맞고 삼 대 삼으로 갔었고요. 결국 이 연장에서 이 베스트, 그죠? 디트의 뭐 홀튼, 베스트, 랭까지 이어지는 이, 어, 필승조 라인이었다라고 생각하는데 베스트가 오 연타 쳐맞으면서 결국에는 오 대 칠로 십 오버가 났던, 클블이 이겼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경기를 봤을 때 사실 지금 플라우티 대 가빈 윌리엄스라면은 저는 윌리엄스가 우위라고 생각하거든요. 게다가 현재 클블이 최근 오 연승 중이고 구 승 일 패 중이고 디트전에서도 가빈 윌리엄스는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를 기록했었고, 반대로 플라우티는 최근 기복 심한 데다가 클블 상대로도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패전 기록했었고, 불펜도 클블이 우위인데 오늘 경기 왜 클블이 역배를 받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뭐 주력급으로 가져가기에는 이 점 지금 몇 배야? 이 점 일삼 배당이 조금 약간 무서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경기를 그래도, 어, 여러분들이 뭐 고배당 또는 뭐 부주력 이런 경기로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클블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보스턴 레드삭스 대 애슬레틱, 루카스 지올리토 대 메이슨 바셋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투수전 끝에 보스턴의 타선이 잘로 파티하면서 일 대 이로 패배를 했었죠. 애슬레틱은 어느덧 오 연승 중인 상황입니다. 뭐 다만, 어, 오늘 경기 선발 같은 경우에는 메이슨 바셋이 사실 보스턴 상대로도 이미 삼 점 이 이닝, 사 이닝도 안 되는 이 이닝 동안 칠 피안타 쳐맞으면서 무너졌었고요. 이 최근 이 데뷔 이후에 계속 부진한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만큼은 그래도 보스턴이 칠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홈 지올리토는 그래도 이 승운이 좋은 친구고, 그리고 보스턴이 이 정도의 선발 차이라면은 충분히 리드를 잡아서 무난하게 경기를 끝낼 수 있는 불펜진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저배당만큼, 저배당인 만큼 무난하게 보스턴 승, 보스턴 마엔승을 하지 않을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뉴욕 메츠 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데이비 피터슨 대 닉 피베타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메츠 같은 경우에는 연패 이후에, 어, 보약 잘 만났죠. 샌디를 만나가지고 연승을 거뒀고, 뭐 샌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타선 기복으로 인해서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팔 대 삼으로 패배를 했었죠. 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샌디에이고에서 유일하게 좀 믿을만이라고 할 수 있는 피베타가 등판하기 때문에 뭐 오늘도 호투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이 피터슨을 샌디에이고가 공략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인데, 아, 피터슨이 너무 흔들립니다. 예, 그리고 샌디 타선이 그래도 확실하게 시원하게 터지는 맛이 가끔씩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그래도 피터슨은 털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불펜 싸움으로 간다면 유리한 쪽은 샌디라고 생각해서 이 경기는 샌디가 역배죠. 샌디가 역배라면 샌디 역배, 그리고 샌디 역마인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역배, 역마엔, 그리고 팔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에서는 뭐 피베타가 잘 던진다라는 근거 하에서 언더를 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샌디를 가란 얘기죠. 자, 다음 경기 캔자스시티 대 시애틀 매리너스, 콜 라간스 대 브라이스 밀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애틀 팔 연승, 구 연승까지 왔으면 이거는 장투를 타야 된다라고 했었고, 결국 초반부터 마이클 와카를 시원하게 탈탈탈 털어버리면서 결국 시애틀이 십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뭐 오늘 경기도 라간스가 뭐 세 달 만에 복귀하고 뭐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정도 왔으면 계속 찍어야 돼요, 여러분들. 결국 뭐 지금 현재, 어, 이 시애틀이 빠따 자체로 압도하고 있는 모습들을 봤을 때 오늘 경기도 라간스가 많은 이닝을 소화 못한다면은 뭐 결국 시애틀이 무난하게 승리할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애틀 승, 그리고 뭐 욕심을 내보자면 빠따로 지금 이기는 거기 때문에 시애틀 마, 시애틀 마엔까지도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겠죠. 자, 다음 경기는 밀워키 브루어스 대 엘에이 에인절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든 우드러프 대 호세 소리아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제도 밀워키가 압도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따냈고 천사는 어느덧 오 연패 수렁에 빠졌죠. 어제 제가 밀워키 진짜 잘 잡았는데 그죠? 어, 이 언더가 아쉬웠다. 또 이런 짜증이 나네요. 예, 어쨌든 뭐 세금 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이어나가 보자면 뭐 오늘도 지금 소리아노가 원정에서 잘 던지는 건 모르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소리아노가 지금 마탱이가 갔어요. 네, 지금 뭐 제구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특히 뭐 애슬레틱전에서는 그냥 뭐 홈 경기긴 했습니다만은 스트라이크를 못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너지던, 무너졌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충분히 밀워키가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불펜 싸움에서도 결국 유리한 쪽은, 어, 이 밀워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밀워키 승에 그리고 칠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은 솔직히 너무 낮습니다. 예, 양선발 모두 최근에 흔들린 적이 많기 때문에 이 경기는 칠 점 오 점의 오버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텍사스, 크리스탄 하비어르 대 제이콥 디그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제 초반부터 켈리가 무너졌었고 이후에 텍사스가 추격했습니다만은 육 대 오로 아쉽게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 선발에서 우위는 아무래도 디그롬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텍사스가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디그롬 같은 경우에도 휴스턴전에서 세 게임 통틀어서 일 승 일 패 이 점 삼삼으로 매우 안정적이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반대로 하비에르는 두 경기 연속 사 실점에다가 최근 경기들에서 어쨌든 지금 제구가 잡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저는, 어, 휴스턴이 그래도 오늘 경기는 디그롬 상대로 꽉 막히면서 그리고 어제 이 텍사스가 필승조가, 어, 어제 지면서 하루 정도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그런 점들까지 고려해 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어, 텍사스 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오늘 경기는 투수전에서 충분히 승리할 만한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경기는 콜로라도 로키스 대 마이애미 말린스, 맥케이드 브라운 대 라이언 웨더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도 콜로가 뭐 초반에 마이애미가 최근 좋았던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빠따를 쳐냈고요. 다만 마이애미가 괜히 그냥 공짜로 경기 먹어보려다가 마지막에 흔들리면서 결국에는 어, 턱밑까지 추격을 당했고 오 대 육으로 겨우겨우 승리했던 지난 경기였었죠. 뭐 최근 콜로 같은 경우에는 열 경기 기준 일 승 구 패입니다. 뭐 최악이고요. 마이애미는 그래도 최근 열 경기 기준 육 승 사 패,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이죠. 웨더스 같은 경우에는 구월 십이일 복귀 이후에도 호투했었고, 그리고 웨더스가 공이 좋은 친구 아닙니까? 그죠? 구십팔 마일까지 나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충분히 쿠어스필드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맥케이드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네 경기 등판했는데 사전 전패예요. 팀이 졌냐? 본인이 졌습니다. 예, 본인이 졌어요. 그냥 어, 본인이 패, 패전을 먹었습니다. 그런 점들까지 고려해 본다면 현재 마이애미가 평균 오 점 이 득점의 빠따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 콜로의 빠따도 지금 침묵 중인 상황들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마이애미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무난하게 승리할 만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마이애미 승에 마이애미 일 마일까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메이저리그 여덟 경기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여덟 경기 매치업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제 생각과 한번 여러분들 의견을 비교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경기가 정답이니까 한번 여러분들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도 꾸준하게 초안 분석 업로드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내일 국야 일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